용기의 샘 방어전. 여기는 링크마저 필수가 아니네. 가자고.
確かなの。
확실한 것이겠지.
はい。
네.
つまり次のゼルダ
즉, 젤다의 다음 생일이 재앙 부활의 날이 될 것이라고.
復活の日になると。
はい。
네, 사진의 해석 결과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写し絵の解析ですが。
時は
시간이 얼마 없군.
ゼルダよ、
젤다여,
お前は騎士たち勇気の 泉へと修行に
너는 기사들과 함께 용기의 샘에 수행을 떠나거라.
何としてでも役者や
어떻게 해서든 재앙이 부활하기 전에 힘에 눈을 떠야 한다.
力に 目覚め るのだ。
알겠어요, 아버지.
はい。
네.
ガーディアンに
가디언에 남겨져 있던 기록으로부터 재앙 가논이 젤다의 17살 생일에 부활한다는 것을 알게 된 하이랄 왕은 젤다에게 용기의 샘으로 수행을 떠나도록 명한다.
役入らる勇気の泉へと修行に向かうよう命じる。
하이랄 왕과 젤다, 그리고 하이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점점 다가오는 파멸의 발소리에 초조함을 느끼고 있었다.
そしてハイラルに 住まうすべての人々も近づく破滅の足音焦燥を覚えていた。
시커스톤.
今の自分やれることをする。
지금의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거라고.
それが無才の姫せめてもの献身だ。
그게 무능한 공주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헌신이라고
そう何度も自分に言い聞か せ、
몇 번이고 그렇게 자신을 설득해 왔어요.
けれど
하지만
異物の研究力に目覚 めらなければ徒労に過ぎません。
유물 연구도 제가 봉인의 힘에 눈뜨지 못하면 헛수고에 지나지 않아요.
皆それぞれの役目 を果たしているというのに、私だけがいつまでも役に立てていない。
다들 각자의 역할을 잘 해내고 있는데 저만 언제까지고 제 역할을 하지 못하네요.
姫様。
공주님,
そろそろ休みませんか？
이쯤에서 잠시 쉬는 건 어떨까요?
ほら、私、
그러니까
お腹が減っ
배가 고프네요. 배가 고프네요.
インパ
인파.
ですが、
하지만 이제 그럴 시간이...
もう余 裕は。
어? 모리블린이 나타났다. 검은 모리블린.
블루였어. 왜 이런 곳까지 몬스터가? 어쩔 수 없네요. 물리쳐야죠. 물리쳐야지 당연히. 와씨, 뭐 세 마리나 나타났어. 거대적이, 공적이. 공주님께서 수행으로 지시셨을 때 우린 하지 마세요. 아, 난 공주는 아무것도 안 했지 않아. 용기의 샘에서 뭔가 해야 되니까. 피해! 스매시! 다음은 미즈로브야. 스매시! Success! 몬스터 무리가 나타났습니다. 몬스터가 또 나타났어요. 저는 괜찮아요. 제 몸쯤은 지킬 수 있다고요. 그런 말씀을 하셔도 위험해지면 바로 도망치세요. 아셨죠? 물 있어. 여기 진짜 물 있고. 전기제를 조심해야 돼요. 몬스터는 복수의 거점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거점을 점령하러 갑시다. 물이 오지지요. 멈춰! 멈춰라 세상아. 스매시로 마무리. 잡았고, 동료들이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데 나는 때로는 여기서도 쓸 수 있지. 물이 있어서 얼어붙어버리죠, 제가. 러쉬 러쉬 러쉬. 얼리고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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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마무리. 그리고 이제 아, 링크 아직도 도착 안 했어. 갈 길이 멀구만. 꽤나 멀구만. 강력하구만. 일단 필살기로 시작을 하고, 일단 이상한 기술을 쓰려고 하다가 살아나면은 바로 얼립시다. 이렇게. 그러면 바로 스매시를 쓸 수 있지. 이렇게! 이제 몬스터의 침공은 다 막아낸 것 같네요. 그렇다면 젤다 근처에 번개모리린이 나타났어요. 어째서 여기에 몬스터가? 임파가 젤다 있는 곳으로 빨리. 오, 나도 빨리 구경할게. 설마 안개 속에 숨어서? 공주님이 계신 곳에 몬스터가. 어서 서둘러야겠어요. 찾았다. 공주님 무사하신가요? 아이스메이커. 다행이다. 몬스터는 금방 해치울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해치울 거야. 임파너는 가만히 있으라고. 아씨, 러시 터질 줄 알았는데 잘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와우, 전기 기술을 아주 잘 사용하는구만. 얼려! 얼었니? 얼었냐고. 슬래시! 이제 몬스터의 습격도 잦아들겠군요. 여러분 고마워요. 지금 이쯤에 하이랄성으로 돌아가죠. 왜 여기서 뭐 힘을 되찾고 뭐 이럴 생각 아니었어? 아무런 성과도 얻을 수 없었지만 또 언제 몬스터가 나타날지 모르니까요. 돌아가자고. 수해를 빠져나가 하이랄성으로 귀환하라. 우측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쪽 길로 가야죠. 젤다 피 엄청 달았네. 나약한 아이네. 내가 길 뚫어 놓겠어. 몬스터 무리가 나타났다. 젤다의 탈출을 엄호하도록 합시다. 남북으로 몬스터가 가만히 있다가는 포위당하겠어요. 이 수의 나무를 이용할 순 없을까요? 넘어뜨리면 길을 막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넘어뜨려 봅시다. 어디로? 여기, 여기. 너는 왜 안 쓰러뜨리냐? 여기, 여기? 이거 하는 거 아니야? 폭탄인가? 그러네. 넘어진 나무에 적군의 진로가 봉쇄되었고, 저기도 하나 더 있죠. 아, 이쪽 길이 아니야. 이제 알려줘. 리모컨 폭탄으로 해야 된다고. 이런 곳에서 물러날 수는 없어요. 피해. 그리고 지금, 아이고, 러쉬, 러쉬, 러쉬. 메시. 안심하고 싸울 수 있겠어요. 여기죠. 단. 됐어. 진군로가 봉인되었고, 이제 몬스터도 간단히 쫓아오지는 못할 거예요. 그러네요. 서두릅시다.
젤다의 탈출을 다시 엄호합시다. 저기 지나가면은 다시 길을 막는 걸로. 이 나무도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서쪽에서 오는 몬스터를 막을 수가 있겠어요. 그 생각을 했다. 나도 지나간 다음에 해야겠죠? 와광! 넘어진 나무에 의해 진군로가 봉쇄되었다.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겠군요. 자, 어서 들어가죠. 뭔가 새로운 적이 있을 것 같은데. 탈출을 너무한다. 으악, 갑자기 아파. 왜 갑자기 아파? 아, 왜 필살기 써 갑자기? 공주님 역시 많이 쉬시고. 아, 네, 필살기. 조금 쉬시는 건, 아니, 쉬셔야 합니다. 인파 말이 맞아요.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아, 왜 필살기를 썼을까? 아, 지금 당장은 몬스터의 기척이 느껴지지 않습니다만 몬스터 무리가 나타났다. 그럴 리가 없었네요. 공주님은 제가 지킵니다. 새로운 목표 설정. 회복할 때까지 지켜라. 라고 써있고 결국에는 그런 잡몹들을 죽여라는 거겠죠. 다시 잡았고 더 많은 몬스터가 나타났다. 잡았고 아마도 스매시까지 하면 잡겠죠? 잡았고 다시 이제 공주 있는 데로 갑시다. 너무 위험해졌어. 젤다를 지킵시다. 젤다를 지키러 가요. 참몹들은 꺼지고 뭐가 왔다. 뭐가 왔어. 번개 무리불린이 왔어. 야. 잡았고 한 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또 뒤에 뭐가 하나 있죠. <clears throat> 마무리. 지켜냈다. 지켰어요. 아, 왜 또 필살기 쓰냐. 아씨, 보물상자 열라고 모르고 A를 눌렀어. Y를 눌러야 돼. 휴식을 취한 덕에 젤다의 체력이 회복되었다. 그럼 출발할까요? 이 앞은 물웅덩이가 많으니 발밑을 조심하시죠. 새로운 목표 설정. 탈출을 너무한다. 계속해서 탈출 지점으로 이동하자. 왜 갑자기 시점이 이상해? 비슷하게 생긴 유물들이 굴러다니고 있네요. 하나같이 부서져 있지만 오래전에는 많이 쓰이던 물건이었을까요?
흥미로워요. 게다가 뭔가 비슷한 걸 알고 있는 것 같은 네 엄마가 주워준 그거 아닌가? 일렉트로 위즈로브를 잡자. 리잘토스 잡고. 아이, 전기놈들 아니야. 우와, 가까이 가기 싫어라. 너무 가기 싫어, 가까이. 여기도 마찬가지야. 와, 전기. 하지만 청춘이다. 절로 가는구나. 하자고 이제야 탈출을 하는군. 꼭 다 처리를 완벽하게 해야만 탈출을 하는 안전지향주의. 앞에 출구가 무슨 일이죠? 길이 막혀 있어요. 몰랐니? 난 인자 보고 왔는데. 아까 본 유물이 움직이고 있어. 어디에? 저건 루타의 배수기관과 같은 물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이 아이의 힘을 이용해서. 완전 만능주의구만. 이동. 드리륵 드리륵. 오, 레이저? 물? 와우. 물대포 발사! 까벅까벅 까벅까벅. 공주님은 대단하세요. 그래, 지력이 있어. 지혜가 있는 공주라고. 아니요, 저는 약해 빠진 찐딴걸요. 무슨 소리 못 들으셨어요? 못 들었는데. 아, 히녹스야. 여러분 조심하세요. 히녹스가 나타났다고요? 블루 히녹스. 블루 히녹스를 쓰러뜨려라. 물이 있길래 날려봤습니다. 꽝, 아이쿠 아프라. 와, 나무를 들었어. 스매시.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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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무서워요, 스매시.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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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스매시. 아직은 아니고 이번엔 스매시.
하하. 꼼짝을 못하는구먼. 얼려. 아씨, 못 올렸잖아. 얼려. 잡아버렸잖아. 약하구만.
みんな無事ですね。
여러분, 괜찮으세요? 다행이다.
姫様のおかげです。
공주님 덕분이에요.
あんな 仕掛けに気がつくなんて。
저런 장치를 눈치채시다니.
いいえ、あなたたちの力 があってのことです。
아니에요. 여러분이 뛰어나셔서 그런 거죠. 임파는 점점 볼이 붉어지는 것 같아.
いいですか、姫様。
잘 들으세요, 공주님.
はい。姫様は自分だけが役に立て ていないなどとおっしゃいましたが、そんなこと はありえません。
공주님은 혼자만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今もこうして 私たちを救ってくれたじゃありませんか。
지금도 이렇게 저희를 구해주셨잖아요.
姫様の研究は絶対に絶対に徒労などではないんです。
공주님은 연구는 절대로, 절대로 헛수고가 아니었다고요. 맞아, 맞아. 맞다고, 맞다고. 네, 맞습니다, 공주님. 그런가? 글쩍글쩍.
ありがとう。
고마워요, 임파.
けれど
하지만
私は己 の使命と最後まで戦ってみ ようと思います。
저는 제 사명과 끝까지 싸워보려고 해요.
私にはそれしかないのですから。
저한테는 그것밖에 없으니까요. 울지 마, 울지 마. 용기의 샘방어전 승리로 이끌었다. 레벨 35와 30이 되었고 이상한 창 같은 거를 잔뜩 얻었다. 하이랄 가논성 아니야? 가논성? 이제 망하나봐.